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잠깐 인터뷰 부탁드릴게요. 네, 간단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한국문화관광협의회 이사장 김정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쪽 분도.
네.
예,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재범방지위원회 사무총장 이영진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시상을 하러 오신 건가요?
네. 어,
아, 네. 와, 오늘 많은 분들께 저희 이 나눔봉사 공헌 대상을 드릴 텐데요.
네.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나눔을 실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따뜻한 나라다.
네. 음.
더 많이 확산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정말 우리나라는 살만한 나라다.
네.
예, 더 많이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끝나면서 어, 상당히 국가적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네.
이런 시기에 맞춰가지고 어, 우리 K-연예스타에서 나눔과 봉사 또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러한 행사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경축드리고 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따뜻한 자리를 많이 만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왔습니다.
음. 아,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네.
예.
어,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정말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또 상 받으시고 또 내년에는 이 나눔이 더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 하트를 한번, 네, 마음을 담아서 하트를 한번, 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